있어?
이 프로 동생이 가재를 잘 잡어?
요거, 요거, 요거 가재 굴. 요거 밑에서 와보세요. 그 살살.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다!
어,
가재 굴, 백 퍼센트 가재 굴이요, 그거는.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어? 놓쳤어.
어.
어이씨.
아유, 우리는 절대 못 빠져나가. 문에 이놈이.
아, 여기서 간 거야?
이제 제가 굴, 그 아까 봤어요.
어우, 어우. 야, 이 퍼센트가 그냥 프로가 아니구나.
괜히 이 퍼센트가 아니구만, 오늘 보니까.
응.
요런 게 가재굴이요. 요거 모래를 밀어놨잖아.
아, 모래를 밀어냈다. 고기가 있나 본다 이거지?
살살.
응.
굴을 따라가야 돼, 굴을.
응. 있어?
여기는 없을 수가 없죠. 왜?
있어?
가재 굴이기 때문에. 근데 가재는 그냥 막 파는 게 아니고 굴을 파야 돼요.
아니, 그나저나.
여기 있네.
있어?
아, 이야, 이 퍼센트가 괜히 이 퍼센트가 아니구만.
야.
<laughs> 어, 이야, 그,
어, 여기 나왔다. 이야. 얘는 그냥 뭐 오지 말래도 왔네.
아이,
예? 야.
그게
아, 야, 야, 얘 가재는 왜 빠꾸로 하잖아. 응? 야, 요거는 조금 크네. 얘는 이제, 어, 어.
지가 알아서 아주 바구니로 뛰어들어가는 거야.
아, 저기 있다, 저, 저, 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 저, 저.
어! 어? 어, 여기 있다.
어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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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야.
아, 잘 잡네, 얘.
밤에 오면 그냥 가재 죽게 생겼네.
야.
어, 이거 참나.
아, 그건 좀 큰 것 같다. 어? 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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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그냥
이거 봐. 막. 야, 만세 부르네. 좀 커지네. 여기 조금 조금 오니까. 이거 봐. 이 중에서 제일 크네.
아니, 밤에 오면 이장님 겁나게 많다니까 여기.
아, 밤에 오야, 와야 돼?
야, 이장님 물어. 나 물지 말고.
어우, 아! 이거 봐라. 어, 야. 얘들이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것만 우리가 알았으니까.
얘들도 크기별로 좋은 데는 큰 놈들이 다 적응해 살아요. 갖고 지들이 알아서 지 자리는 지가 알아서 다 잡아요.
어, 그래요. 어깨다가 잘 모여놔. 친구야, 객이나 먹자.
어, 그래요. 좋지, 뭐.
가재는 얼굴을 봤으니까.
네.
괴기는 있어요, 이장님?
아이, 객이는 있어. 맛있는 걸로 먹어야지, 우리가.
오늘 아니 이게 천지가 가지예요. 여기는 다 가지고 우리 작은 거부터 막
아, 그, 그걸 몰랐는데.
야, 오늘따라 이 씨에프 해찬에서 포천식 양념구이. 예, 요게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순한 맛이 있고 약간 매콤한 맛이 있고 두 가지야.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고.
근데 형, 이거 혹시 광고 아니야?
응. 아, 내가 이거 박우현 회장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한번 구워봐.
광, 광고라는 얘기예요.
맛있는 걸로. 음.
제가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이거 광고 맞아.
아, 아, 오케이. 근데 형, 광고라 그랬잖아.
음. 어.
맛없으면 나는 솔직히 얘기할 거야. 맛없다고.
그래요.
맛있으면 아, 맛있다고 얘기할 거고.
그렇지.
고기가 얼마나 두터운 게 두 개밖에 안 들어서 이거.
야, 요게 십일 밀리미터야. 요거는 양념이 약간 매콤한 거야.
고추장 베이스네.
개, 개기면 개기에 참 옛.
나는 계기면 다 좋아.
아이 그게 멍청도 말이오. <laughs>
아, 난 계기가 좋아.
아니 무슨 여기 가재를 담는다고 그 거길 가서 <laughs> 투적거리고 그래요. 가재 좀 있.
아이고, 야, 그런데 가재는 엄청 많던구먼. 짤짤한 거.
아, 가재 굴을 달어 그냥 여기 여기 가지.
어, 아까 봤지? 아, 여기가 과제, 가재 굴이요.
응.
하면 딱딱딱 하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야.
아, 근데 이만큼 여기가 생태 환경도 좋고 뭐 괜찮다는 거지 이게.
그렇지, 좋은 거지.
자, 이제 고기.
야, 여기도 뻐꾸기가 계속 울려대네.
꽁이 굉장히 많아요, 꽁.
뻥도.
어, 그럼.
여기 고라니가 놀자고 온다니까 여기.
아, 여기로?
그럼.
어.
이장님 옛날에 시골에서 뻐꾸기 날렸어요, 안 날렸어요? 젊었을 때.
뻐꾸기에다가 옛날에 우리가 전화기가 있냐 뭐가 있냐. 걔는 오라고 해야 되겠는데 뭐 할 말이 있어야지. 이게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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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꾹 하면 오는 거고.
어.
했는데 안 오잖아. 이씨. 뻐꾸기도 한두 번 울어야지.
요거 익었습니다.
그 밤에 뻐꾸기 뻐꾸기가 왜 와?
그지.
뻐꾸기 뻐꾸기 이게 뭐 빨리 와야 되는데 안 오잖아. 아, 뻑뻑! <laughs> 성질 나는 거야. 뭐. 이 새끼가 미쳤나 이거. 왜 뻐꾸기가 왜 지랄하는 거야 밤에. 아, 이거 나는 미리 먹어봤거든? 응. 진짜 부드러워.
아, 냄, 냄새는 참 너무 좋네.
아, 진짜 먹어봐.
아주 이거
보들보들한 게.
이 호박잎 따오셨구만 이거 호박잎.
깻잎이 아니라
아니, 이거
아이 호박잎이
호박잎을 갖다
깻잎이 아니고 호박잎이에요, 이거는.
이게 이거. <laughs>
이것도 작은 걸로 따온 거예요, 골라서.
야, 고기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봐. 어?
아, 일단, 일단 계기를 준비해야죠, 저는.
입으로. 어, 계기 먹어가면서 한번 먹어보자고.
아,
이야, 진짜 씹을수록, 이야, 진짜 씹을수록 맛있네. 어? 어.
가전대 너무 오바다.
아니야, 아니야, 호박 아니야.
살짝 해라.
호박하고 잔바고 그게 아니야.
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응, 응.
그냥 맛있다 우려.
아, 이런 데서 먹던 맛이 아니네요. 하여간 맛은 있네.
음.
아, 맛있네.
주세요, 또.
고추도 넣어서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예, 고추, 고추장 있는 거.
자, 이 프로 한 잔 먹어.
감사합니다.
보들보들한 걸로.
자, 이거, 이거. 자, 한잔 하시고.
뭐, 제가 구워서 그런가 어쩐가 사장님 진짜 맛있네.
아하하. 진짜 여기 캠핑장에는 손님들이 많이 오시잖아. 이거 얼마나 간편해. 숯불만 피우면은 딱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념 다 되어 있겠다가. 응?
아이, 밤새 먹어도 먹을 수 있겠다.
맛있어.
그러니까.
아, 여기 매점 있으니까 샘플로 좀 갖다 놔볼까? 이거. 이게 이건 진공 포장도 되고 아주 괜찮을 것 같으네.
어, 진짜 괜찮아. 어, 그리고 좋아.
뭐 간편하잖아.
응, 좋아.
양념을 꿀 때마다 한 번씩 뒤집을 때마다 다 버리지 말고.
나는 검증이 안 된 거를 내가 홍보를 할 수가 없잖아.
그럼 요거도 먹지요.
그럼 구독자님들한테 맛이 없는 걸 맛있다고 그러면은 큰일 나.
이거 안 되지.
나는 무조건 모든 거고 다 내가 먼저 맛있다, 맛이 없으면 안 된다, 된다 얘기를 해야지.
응.
아, 맛 참 좋네.
응.
맛있어, 밥 먹어.
네.
이게 매운 거고.
요게 매콤한 거고.
음.
먹어봐.
자, 근데 이거 이렇게 먹다 이거 부족한 거 아니야?
아니, 고기는, 고기는 겁나게 있습니다.
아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래요?
아니, 금방 내가 전화할게.
아, 진짜 딱이네.
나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될 때는 이제 그 캠핑을 많이 다니는 편인데, 나는 그냥 정육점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해서 양념 나름대로 하면은 어떤 때 맛있고 어떤 때 맛없고 한데, 아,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 좋겠어. 편리하고. <laughs>
옛날에 말이야, 우리, 아, 이거보다 좀 늦겠네. 참외 같은 거 나오니, 나왔을 테니까.
그렇지. 막 참이 노릇노릇하게 됐대.
응. 네, 그러니까. 그, 설레고 그랬던 거 생각나는가?
알지. 너, 그 우리 이삼촌네 옆집에 그 장식이 형님 알지?
어, 그거 알지.
야, 맞아 죽을 뻔했네.
<laughs>
<laughs> 장식이 형님 등치 얼마나 커.
예. 그지.
그 형님네 밭을 갔다 이제. 그 형님이 우리를 쫓아오는지도 모르고 그 참이를 서리해느라고 막 했다고 딱 잡혔다가 아주
근데,
한마디로 왜 깨구락지. 그래.
저 회초리로 딱 때리면 쭉 뻗듯이 아 죽는 줄 알았어 아주.
근데 그 장식이 그 형님이 그 군대 있을 때
응. 응.
그 예출을 보내면은 자기 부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다른 부대로 들어가 갖고, 그래갖고 그, 그 부대에서 사람 보내서 데리고 가고, 그러다가 이제 제대를 시켜버린 거예요.
어. 그렇지. 아 씨발. 요번엔
육 개월 만인가 제대됐어.
그, 그러니까 아니
군대 간죠?
응.
군인 가면 아무 데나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의가사 제대로다가, 그러니까 제대하고 오던 날 날 만났거든. 아, 그래, 야, 주영아, 나 제대했다. <laughs> 아니, 형이 뭐, 벌써 뭐, 무슨 제대를 해요. 그러니까 야, 나 제대했어.
야, 내가 웃기는 얘기 해줘. 예비군 훈련을 갔는데 이렇게 우리 동네도 약간 부족한 형님이 있었어. 형님들 열중쉬어 차례를 하면 오하열을 해서 이렇게 딱 해야 되는데 그 형님만 <laughs> 그래고 다른 사람 다 반듯한데 그 형님만 딱 이렇게 하고 보고 있는 거야. 야, 그러니까 막 뭐라고 할 거냐 저 앞에서 교관이. 그러면 아 그랬거나 말았거나 자기는 궁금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다 반듯한데 그, 그 형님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잘 보이거든. <laughs> 아, 앞에 잘 보이거든.
야, 응. 주영아, 내일 아침에 먹어라.
어? 아유, 고마워.
아니, 오늘 저녁에 먹을 것도 지금 없어갖고 걱정인데.
동생, 내일 아침에 먹어.
응.
아이고, 내가 진짜, 아니, 이거 뒀다가 아꼈다가 내 캠핑 갈 때 가져가서 먹을 거야.
아유, 막내 너는 이거 두 개 다 먹어라.
<laughs> 아니.
아니.